우리나라 최초의 사립미술관인 간송미술관에서 이 보물로 지정된 신라시대 금동불상 두 점을 경매에 내놨습니다. 누적된 재정난과 상속세 때문이었는데요. 하지만 지난 27일 경매에서 두 점 모두 유찰됐습니다. 이승준 기자의 보도입니다.
15억 원, 15억 원, 현장 전화 15억 원 유찰입니다.
보물 284호 금동여래입상과 보물 285호인 금동보살입상, 두 점 모두 주인을 찾지 못했습니다. 경매사가 연이어 입찰 여부를 물었지만 장내엔 침묵만 가득했습니다. 간송미술관이 소장한 국가지정문화재가 경매에 나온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두 불상이 경매로 넘어간 이유는 간송미술관이 재정난에 시달리기 때문입니다. 간송미술문화재단 측은 대중적 전시와 문화사업을 병행하면서 누적된 재정난과 대를 이어 운영하면서 발생한 상속세 등 때문에 문화재 매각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입니다. 이렇게 재정난에 의해 국가지정 보물이 경매에 나오자 기관에서 직접 매입해 공공성을 확보해야 한다는 주장도 높습니다.
이 좋은 작품들, 보물이, 소위 말하는 보물이 개인 소장이나 이제 수집가에게 이렇게 돌아가게 된다면 이게 시민들이 이 작품을 보고 누릴 수 있는 문화의 권리가 아예 박탈이 되는 거거든요.
실제로 이런 여론에 국립중앙박물관에선 매입 의사를 밝혔으나 예산 부족 등의 이유로 경매에 참여하진 않았습니다. 하지만 세간의 이목을 끌었던 두 점의 불상이 주인을 찾지 못하면서 향후 행방에 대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승준입니다.